대표님 이거 쿠션 사용해주고 계시고, 어, 어, 치명, 치명. <laughs> 어, 진짜 프, 프로는 프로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네. 어, 어, 꼬치가 또 이제 날리고 있어요, 여기. 어, 꼬치 날리고 있어요.
네, 꽃이 날리고 있습니다.
꼬치미남. 진정, 나를요.
고스카르르 나르야 복습을 더 크게 터뜨려.
어, 웬디님이랑 만나셨던데. 드려. 아, 정말.
네.
어, 프로는 프로다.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요거 쿠션, 어, 잘생김의 삶, 부럽습니다.
손등에
<laughs> 잘생긴 남자, 잘생긴 느낌은, 뭐, 잘생긴 삶은 어떻죠?
아니, 아니 제가 제가 네, 봤습니다.
<laughs> 아니, 어, 한번 읽어주세요.
다, 다나카 빔님께서 오빠 입꼬리에 찌르고 싶다고
<laughs> 방금 또 입꼬리에 끼고 싶어요도 올라왔어요. <laughs> 팬미팅 당점 지금 너무 구매 인증 뜨거워가지고, 그러니까 오리 입술 바로 또 해주셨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댓글.
어, 그니까요. 네. 박서준보다 멋있어가 자꾸, 어, 너무, 어, 팬 서비스.
아, 너무 멋있어.
어, 네. 오늘 다나카인가요? 경욱 대표님인가요? 하시는데 지금 경욱 대표님이고요. 아, 아, 처음에 다나카상 조금 나와주셨습니다. 네. 어,
꽃이 또 날리네요.
어, 꽃이 또 날려요. 하면 바로 날려요. 어, 선지쌤 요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응, 츠, 마이크 뜨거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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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런 거 하면 해주시면 이제 채팅 엄청 올라오거든요. 네.
하트 하트 엄청 올라오네.
아, 하트 엄청 올라와요, 진짜.
하트 엄청.
아, 하트 팔만 개 눌렸어. 아, 맞아요, 맞아요. 와, 여러분, 저희 혹시 마지막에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신가요? 네, 여러분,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신가요?
잠시만.
네. 네. 채팅은 나중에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볼까요?
다나카 다나카 보실 거예요?
다시 만날까요? 네. 다시 만날까요?
다나카 네, 다나 다나 그 저는 지금 어 죄송합니다.
다나카상 지명그, 지명그 했나요, 여러분? 어?
지금 배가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어.
어? 배가 아파가지고, 어, 어, 경우 좀 보면서 다나카상 기다려보도록